안녕하세요. 어둠베라 조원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녹화 촬영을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드디어 첫 번째 관문인 구독자 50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사실 정말 저처럼 밋밋한 방송도 보기 힘든데 많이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 방송을 한 날짜가 7월 31일이거든요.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은 사실 그냥 이제 연습 삼아 한번 올려본 거고, 이제 얼마나 타 플랫폼이랑 이제 차이가 있는지 그냥 궁금해서 제가 찍어본 거고요. 거의 이제 거의 한 달인데 다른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 좀 빨리 크신 분들도 있지만 영상 보면 뭐 3달이나 1년 가까이 해도 구독자 50명, 100명이 안 되시는 분들이 꽤 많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을 관심있게 봐주셔서 비교적 그래도 이렇게 좀 빨리 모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또 혹시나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먼저 유튜브에 간혹 치시면 그러니까 조원득 홍보 영상이 있어요, 간혹. 근데 그게 제가 예전에 먼저 구독한 그 유튜버 리탄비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먼저 저한테 유튜브 채널을 좀 홍보해도 괜찮냐고 물으셔서 저한테 먼저 허락을 받고 영상을 올린 거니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또 그런 분 있을까봐 제가 또 하나 또 더 말씀드리는데, 아니 원득님, 어둠 방송 중에서도 이미 구독자가 몇백 명 이상이신 분들도 있고 다른 채널도 이렇게까지 하지 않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게 저한테는 되게 뭔가 의미가 있어요.
이게 뭐 별다른 의미가 아니라 제가 직접 이제 방송을 해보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솔직히 이제 구독자 30명도 저한테는 아직도 좀 큰 숫자처럼 좀 느껴져요. 여전히. 그래서 이제 특히 퇴근하고 나서 영상 업로드 올리는 당일날이 너무 좀 기다려져요. 진짜로. 항상 이제 좀 기다려지고 그냥 여러 의미로 재밌어요. 저한테는. 그래갖고 이제 영상 올리면서 솔직히 항상 뭐 싫어요가 적고 좋아요만 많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제가 그만큼 이제 신경을 써서 올려야 하는 책임도 있지만 이제 그 정도 감안은 좀 기본적으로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 제가 정말 뭐 이것 말고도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은데 그건 이제 나중에 제가 차츰 알려드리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2차 관문이 구독자 100명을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화이팅! 네, 이제 다음은 이제 제일 궁금한 이벤트인데요. 제가 이제 이벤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토요일, 일요일 다 걸쳐서 제가 생방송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진행은 일단은 이래요. 여기 와서 여기 입장하시면은 이 지도가 다 보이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게 터틀 레이싱 입장, 이게 터틀 레이싱 이거는 안 돼요. 가봤는데 NPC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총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총 6파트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거예요. 저 포함해서 5명. 그러니까 유저 인원 제가 4명을 뽑을 거고요. 제가 이제 1등부터 이제 4등까지, 맨 마지막 4등까지 제가 보상 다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이렇게 1등만 이렇게 보상 주기에는 솔직히 좀 보는 사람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재미가 좀 많이 좀 떨어져요. 솔직히 재미도 그렇고 나머지 분들이 좀 많이 아쉬워할 것 같아서 제가 1등부터 4등까지는 일단 보상 제가 다 드릴 겁니다. 일단 보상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가 다 띄워드릴게요.
네, 다 보셨죠? 자, 이렇고요. 이렇게 제가 아까 앞에서 보여준 것처럼 그렇게 제가 진행을 다 하겠습니다. 뭐 얼마나 참여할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참여할지는 모르겠고, 제가 이제 어쨌든 구독자 50명이 넘어서 저도 그냥 이제 이렇게 작게나마 이렇게 좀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이벤트 제가 진행할 예정이니까 제가 나중에 확성기로 다 날릴 거예요. 그래갖고 뭐 댓글도 뭐 유튜브 댓글도 좋고 나중에 게임 들어오셔서 뭐 구독자뿐만 아니라 제 구독자 아니더라도 그냥 여기 게임 유저이신 분도 얼마든지 다 참여를 할 수 있으니까 참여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그렇게 이틀에 걸쳐서 진행할 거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좋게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저는 그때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원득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원득이는 여기서 이만 물러날게요. 빠빠이.